그룹 걸스데이 출신 트로트 가수 장혜리가 스폰 제안을 받은 적이 있다고 폭로했다. 지난 3일 유튜브 채널 고정의 논논논에는 너 술 먹고 나락 같다며? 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 이날 신성환과 강병규, 엑소시스트 임덕영, 장혜리는 술 관련 여러 에피소드를 털어놨다. 강병규는 요즘 잘나가는 아이돌 있지 않냐. 지인의 지인들이 편하게 술자리 유도하고 구설수에 오를 간당간당한 자리에 자꾸 부르는 사람이 있다. 그걸 우리는 마귀라고 부른다며 연예인들이 원치 않는 술자리를 갖는 일이 많다고 했다. 장혜리 역시 동의했다. 그는 저도 그런 자리에 가본 적이 있다며 가서 노래도 하고 그랬다. 아직까지도 힘든 부분인 게 술 마시며 일 이야기하자고 하거나 이렇게 인맥을 키워야 한다고 하더라. 그런 제안이 너무 많다고 토로했다. 이어 장혜리는 요즘은 술이 아닌 골프에 술이 더해진다. 골프 한번 치냐고 연락이 온다며 저는 술도 잘 못하고 그런 자리를 즐겨하지 않는다. 그러다 보니 조금 더 일을 하고 싶으면 이런 자리를 가야 할까 하는 고민이 많다고 어려움을 밝혔다. 뿐만 아니라 장혜리는 이날 방송에서 술자리에서 스폰 제안을 받았다고 폭로했다. 장혜리는 진짜 신인 때 그런 술자리에 한번 갔다. 되게 유명한 대표님이었는데 남자 신인도 불러서 노래도 하고 그러더라라며 근데 저한테 그런 뭔가 제안을 했다. 나를 키워주는 대신 자기 여자친구를 하라고 했다고 말해 충격을 안겼다. 이어 그는 저는 당황해서 아니라고 했는데 본인이 그런 식으로 키워낸 여자 연예인을 언급하며 그렇게 만들어주겠다고 하더라라며 어린 나이에 자존심이 상해 이렇게 하지 않고도 성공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당시 느낀 점을 말했다. 장혜리는 계속 이쪽 일을 하는 대표님이라 오다가다 만나면 그때 자기 제안을 거절해서 지금 그런 거라고 하더라라며 그 사람을 믿고 내 모든 걸 다 줄 수 있냐. 저는 그때로 다시 돌아간다 해도 계속해서 못했을 것 같다라고 스폰 제안을 거절한 것을 후회하지 않는다고 강조했다.